한국 활동을 재고 있는 일본인 아이돌 가운데는 한국의 정서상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이나 행동으로 국내 활동 이전부터 문제시된 이들도 있어 더 큰 반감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최근 대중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극과 극을 오가는 이는 전 아이즈원 멤버이자 현 HKT48 멤버인 미야와키 사쿠라입니다. 지난 4월 아이즈원 해체 이후 일본으로 돌아간 미야와키 사쿠라가 귀국 한 달 만인 5월 15일 HKT48을 졸업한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의 한국 재데뷔설에 힘이 붙는 가운데 그의 국내 활동을 놓고 국내 대중들 사이에서는 격한 갑론을박이 일고 있습니다. 국내 대중들의 가장 큰 지적을 받았던 미야와키 사쿠라의 발언 중에는 8.15 광복절을 두고 종전기념일이라고 표현한 것이 있습니다. 종전기념일은 일본 내에서 광복절을 두고 사용하는 용어지만 침략전쟁이나 식민지 문제 등에서 가해자의 지위에 있는 일본을 전쟁의 피해자로 여긴다는 함의가 내재돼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8월 15일마다 국내 아이돌이 광복절 기념글을 SNS에 올리면 일본인 팬들로부터 반일 아이돌이냐는 비난을 받는 것처럼 반대로 일본 아이돌이 종전기념일을 기리며 일본 군인들로 인해 지금의 우리가 있다는 글을 올리면 전범국이 무슨 말을 하는 거냐는 비난을 받습니다. 이 외에도 일본의 대표적인 정한론자로 분류되는 사이고 다카모리를 위인으로서 존경한다는 취지의 과거 글이 발굴되면서 미야와키 사쿠라에 대한 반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업계 내에서는 이처럼 양분된 국내 대중들의 반응을 놓고 최근 커지는 K-팝 시장을 대놓고 노린 일본 아이돌들을 두고 반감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 같다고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엔터사 아이돌 매니지먼트 팀장은 일본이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내수만으로 잘 돌아가니 K-팝 시장을 아주 우습게 여겼다가 세계에서 주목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를 마치 세계화를 위한 발판 정도로 여기는 감이 있다이라고 짚었습니다. 일본 내에서 한국 대중들의 이런 움직임을 두고 반일 감정 탓에 일본 연예인들의 한국 활동을 강제로 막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합니다. 실제로 JYP 엔터테인먼트와 소니뮤직 재팬이 공동 제작한 일본인 걸그룹 니쥬가 한국에서 활동하지 않는 것을 두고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의 반일 감정 탓에 한국 데뷔가 무산됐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